우주는 영원하다. 우주가 영원한 까닭은 무엇인가? 그것은 자신의 목적 의식이 없이 저절로 생성하기 때문이다. 그러므로 영원히 존재하는 것이다. 그러기 때문에 성인도 이러한 우주를 본받아서 저 자신의 사심이 없다. 그러므로 저 자신은 뒤로 남을 앞세우려 함으로 도리어 남보다 앞서게 된다. 저 자신을 넘어섬으로써 도리어 저 자신은 현존하게 된다. 참으로 성인은 저 자신이 없는 것일까? 아니다. 저 자신이 없으므로 도리어 저 자신을 이룩할 수 있다. 우주는 영원하다. 우주가 영원한 까닭은 무엇인가? 그것은 자신의 목적 의식이 없이 저절로 생성하기 때문이다. 그러므로 영원히 존재하는 것이다. 그러기 때문에 성인도 이러한 우주를 본받아서 저 자신의 사심이 없다. 그러므로 저 자신은 뒤로 남을 앞세우려 함으로 도리어 남보다 앞서게 된다. 저 자신을 넘어섬으로써 도리어 저 자신은 현존하게 된다. 참으로 성인은 저 자신이 없는 것일까? 아니다. 저 자신이 없으므로 도리어 저 자신을 이룩할 수 있다. 우주는 영원하다. 우주가 영원한 까닭은 무엇인가? 그것은 자신의 목적 의식이 없이 저절로 생성하기 때문이다. 그러므로 영원히 존재하는 것이다. 그러기 때문에 성인도 이러한 우주를 본받아서 저 자신의 사심이 없다. 그러므로 저 자신은 뒤로 남을 앞세우려 함으로 도리어 남보다 앞서게 된다. 저 자신을 넘어섬으로써 도리어 저 자신은 현존하게 된다. 참으로 성인은 저 자신이 없는 것일까? 아니다. 저 자신이 없으므로 도리어 저 자신을 이룩할 수 있다. 우주는 영원하다. 우주가 영원한 까닭은 무엇인가? 그것은 자신의 목적 의식이 없이 저절로 생성하기 때문이다. 그러므로 영원히 존재하는 것이다. 그러기 때문에 성인도 이러한 우주를 본받아서 저 자신의 사심이 없다. 그러므로 저 자신은 뒤로 남을 앞세우려 함으로 도리어 남보다 앞서게 된다. 저 자신을 넘어섬으로써 도리어 저 자신은 현존하게 된다. 참으로 성인은 저 자신이 없는 것일까? 아니다. 저 자신이 없으므로 도리어 저 자신을 이룩할 수 있다. 우주는 영원하다. 우주가 영원한 까닭은 무엇인가? 그것은 자신의 목적 의식이 없이 저절로 생성하기 때문이다. 그러므로 영원히 존재하는 것이다. 그러기 때문에 성인도 이러한 우주를 본받아서 저 자신의 사심이 없다. 그러므로 저 자신은 뒤로 남을 앞세우려 함으로 도리어 남보다 앞서게 된다. 저 자신을 넘어섬으로써 도리어 저 자신은 현존하게 된다. 참으로 성인은 저 자신이 없는 것일까? 아니다. 저 자신이 없으므로 도리어 저 자신을 이룩할 수 있다.
우주는 영원하다. 우주가 영원한 까닭은 무엇인가? 그것은 자신의 목적 의식이 없이 저절로 생성하기 때문이다. 그러므로 영원히 존재하는 것이다. 그러기 때문에 성인도 이러한 우주를 본받아서 저 자신의 사심이 없다. 그러므로 저 자신은 뒤로 남을 앞세우려 함으로 도리어 남보다 앞서게 된다. 저 자신을 넘어섬으로써 도리어 저 자신은 현존하게 된다. 참으로 성인은 저 자신이 없는 것일까? 아니다. 저 자신이 없으므로 도리어 저 자신을 이룩할 수 있다. 우주는 영원하다. 우주가 영원한 까닭은 무엇인가? 그것은 자신의 목적 의식이 없이 저절로 생성하기 때문이다. 그러므로 영원히 존재하는 것이다. 그러기 때문에 성인도 이러한 우주를 본받아서 저 자신의 사심이 없다. 그러므로 저 자신은 뒤로 남을 앞세우려 함으로 도리어 남보다 앞서게 된다. 저 자신을 넘어섬으로써 도리어 저 자신은 현존하게 된다. 참으로 성인은 저 자신이 없는 것일까? 아니다. 저 자신이 없으므로 도리어